우리의 제품이 세계의 자동차에 힘찬 동력을 전달하듯 우리는 세상 곳곳에 행복의 동력을 전달합니다. 직원의 행복이 깃든 부품이 고객을 행복하게 하고 고객의 행복이 깃든 자동차가 세상을 행복하게 만든다고 믿기에 좋은 기업을 넘어 위대한 기업을 넘어 행복한 기업을 향해 갑니다. 한국파워트레인. 빠른 길을 찾기보다 올바른 방향을 정하고 기술을 먼저 생각했습니다. 한국 파워트레인이 글로벌 top2의 경쟁력을 확보한 자동차 핵심 부품 토크 컨버터. 1993년 젊은 엔지니어들이 작은 컨테이너 사무실에 연구소를 꾸미고 기술 자립이라는 꿈에 도전하면서 대한민국 자동차 산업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모두가 불가능을 이야기할 때 가능성을 확신한 결과 마침내 독자적인 기술 개발에 성공해 토크 컨버터의 국산화를 실현하였고 세계의 자동차에 독보적인 우리만의 기술을 심었습니다. 작은 컨테이너 사무실은 오늘날 세계 최고 수준의 부품기술 연구소로 성장했고 글로벌 수요에 대응할 수 있는 첨단 생산기지와 해외 영업망이 구축되었습니다. 기술력에 대한 우리의 열정은 더욱 강해져 연구개발 시스템에 대한 과감한 투자로 이어졌고 기술, 품질, 가격에서 100% 고객 만족이라는 목표를 한 걸음씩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주력 제품인 토크 컨버터에 이어 고품질의 기어 액추에이터까지 자동차 동력 전달계의 핵심 부품을 독자 기술로 개발, 생산하는 한국파워트레인. 속도보다 방향이라는 우리의 오랜 신념을 품질 경쟁력으로 잇고 향후 친환경 자동차 시대를 이끌 혁신 기술과 제품 개발에 주력하며 대한민국 자동차 부품 산업의 미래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무결점에 가까운 최고의 품질로 대체 불가한 우리만의 가치를 창조했습니다. 품질은 회사의 생명이다. 기술에 대한 자신감이 낳은 우리의 신념은 세계 수준의 인프라와 시스템, 품질 제일주의 위에서 더욱 선명하게 구현되고 있습니다.
설계, 제조, 신뢰성 평가에 이르는 전 과정을 시스템화하여 품질 예측 능력을 확보하고 최첨단 자동화 생산 라인을 통해 제조 공정의 무결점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품질 현황 실시간 모니터링 시스템은 모든 품질 정보를 실시간으로 종합 평가 분석해 피드백까지 완료하는 우리의 가치 혁신 시스템입니다. 이를 통해 협력업체, 고객 기업과의 품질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고객과 시장이 요구하는 글로벌 스탠다드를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에너지가 행복 시너지를 만나 무한한 가능성을 만듭니다. 앞선 기술력이 오늘의 한국 파워트레인을 만들었다면 우리의 미래를 여는 것은 결코 식지 않는 열정입니다.
우리는 신기술에 대한 변함없는 열정으로 미래의 자동차 부품 시장을 선점해 갈 것입니다.
우리는 완벽한 품질에 대한 열정으로 전 세계 고객에게 감동을 전할 것입니다.
우리는 함께 일하는 동료애를 바탕으로 나누고 배려하는 행복한 기업 문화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우리는 세계 최고를 향한 열정으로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글로벌 일류 기업을 실현하겠습니다.
Kapek. To make the best quality and most reliable products with high technology, well, my choice, that's always Kapek.
축적된 연구개발 역량과 품질에 대한 자신감, 행복한 기업 문화로 시너지를 창출하여 21세기 자동차 문화를 선도하는 넘버원 파트너가 되겠습니다. 우리의 기술로 자동차의 미래를, 고객의 내일을 함께 열어갑니다. 새로운 미래 가치를 창조하고 행복을 나누는 기업. 진정한 글로벌 일류를 향합니다. 한국파워트레인.